인해 중단되었던 국내 항공사의 발권 시스템이 모두 복구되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국내 항공편 중 지연된 항공편은 약 100여 편에 달합니다. 이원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클라우드 오류의 영향으로 중단되었던 일부 국적 저비용 항공사의 IT 서비스가 오늘 새벽 모두 복구되었습니다. 국토교통부와 항공업계에 따르면 오류가 발생했던 제주항공, 이스타항공, 에어프레미아의 예약 시스템과 온라인 홈페이지가 새벽 3시 반부터 정상 작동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류가 발생한 지 12시간 만입니다. 이번 서비스 중단으로 인해 복구가 완료되기까지 승객들은 창구에서 일일이 종이 탑승권을 발급받느라 긴 줄을 서야 했습니다. 국내 저비용 항공사 34편의 항공편은 인천국제공항에서 31편, 김포와 제주 등 다른 국내 공항에서 90여 편의 운항이 지연되었습니다. 그러나 결항은 없었습니다. 이들 저비용 항공사 외에 다른 국내 항공사와 인천공항 등은 자체 클라우드를 구축하고 있어 차질이 없었습니다. 다만 해외 주요 공항 운영에도 문제가 생기면서 국내 공항의 일부 국제선 연결편 운항도 지연되고 있습니다. 국내 취항하는 외국 항공사 중 델타항공, 유나이티드 항공, 에어프랑스 등도 같은 문제가 발생해 13편의 지연 운항과 결항이 있었습니다. 현재 외항사 시스템도 대부분 복구된 상태이지만 타이거에어, 세부퍼시픽 등 일부 항공사의 경우 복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일부 국적 항공사와 외항사의 항공편 지연이 이어지고 있어 완전 정상화까지 상황을 계속 지켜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